네, 안녕하세요. 간밤 현지 일면 이건입니다. 오늘 사월 일일이고요. 오늘 또 영국의 현지 일면은 무엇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어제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이 뭔가 공을 하나 쏘아 올렸어요. 어, 오백오십 명, 그러니까 축구를 하지 않는 오백오십 명의 구단 직원들의 그 임금을 이십 퍼센트 삭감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이것이 계속 이 영국 사회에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자, 데일리메일 한번 보시죠. 데일리메일 보면 레비가 말한 타이밍이 정말 형편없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제 데일리메일 같은 경우에는 그 Professional Footballers Association, 아, 영국 프로축구 선수협의회에서 우리 일방적인 그런 임금 삭감은 거부한다라는 그런 성명을 발표를 했어요. 이제 그런 상황에 발표한 날에 레비 회장은 얘기를 한 거죠. 어, 그래, 선수들 말고 선수들 제외한 다른 선수, 다른 이제 그 팀의 멤버들 임금을 삭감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게 지금 데일리 메일의 이제 분석에 따르면 그런 얘기예요. 이게 어차피 이십 퍼센트를 하더라도 영국 정부가 보전을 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뭐 그냥 좀 뭐 눈 가리고 아웅이 아니냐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영국 정부가 어떤 식의 얘기를 하냐면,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어, 타격을 많이 입고 있잖아요. 그래서 막 저기 해고도 뭐 하는 기업들도 나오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피해들이 많이 속출하고 있는데, 영국 정부에서는 노동자들을 해고하지 않는 조건에서 영국 정부가 연봉의 팔십 퍼센트, 임금의 팔십 퍼센트까지 보전을 해주겠다. 단 상한선은 있다. 한 달에 최대 이제 일 인당 이천오백 파운드. 어, 이천오백 파운드면 한 삼백, 한 칠십만 원, 삼백육십만 원, 뭐 그 정도 돈 되거든요. 어, 그 정도까지 보전을 해주겠다 아, 라고 발표를 했어요. 영국 노동자들 중에 삼천삼백만 명 정도가 이 혜택을 받게 된다고 하고, 여기에 들어가는 예산이 삼천오백억 파운드, 우리 돈으로는 한 오백억 원, 오백조 원, 네, 오백억 원이 아니라 오백조 원이 넘는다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보조를 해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영국 언론 입장에서는 괜히 쇼하는 거 아니냐. 어차피 이십 퍼센트 뭐 자구 노력을 위해서 이십 퍼센트 삭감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제 영국 정부에서, 토트넘도 어차피 기업이니까요. 기업인데 해고를 안 하는 대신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삭감을 하면 영국 정부에서 보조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뭐 조금 생색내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이제 좀 비판을 하고 있다. 특히 다니엘 레비 회장 같은 경우에는 칠백만, 지난해 그 돈으로 이제 임금으로 칠백만 파운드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 받는 많은 사람이, 물론 뭐 자기 임금도 이십 퍼센트 삭감을 한다고는 하지만 최소한 그 정도 받는 사람이라면 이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위해서 하기 위해서라도 더 자기 자신을 더 삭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왜 그 부담감을 정말 힘없는 그런 그 구단에 일반 직원들한테 지우느냐, 어? 왜 자기는 더 희생하지 않고 그러느냐 하면서 그런 식으로 많은 지금 비판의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구단들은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있으면 뭐 여러 이제 그래서 이제 이 팀 데일리 메일도 다른 구단들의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뭐 뉴캐슬 같은 경우에는 네, 바로 뭐 무급휴직을 또 실시를 하고요. 네. 토트넘은 이십 퍼센트 삭감을 했고 아직까지 다른 구단들은 그냥 좀 눈치를 보고 있는데 대부분은 뭐 평소대로 지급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좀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맨체스터에 있는 구단들이 조금 이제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비정규직 직원들이 이제 홈경기가 일곱 경기 남았거든요. 이게 홈경기가 열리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돈을 못 받아요. 뭐 이렇게 정리하고 뭐 여러 가지 하는 그 직원들이 있는데 그 많이 많이 보실 거예요. 그 저기 경기 할 때 보면 이 노란색이든지 주황색 자켓 같은 거 입고 이렇게 형광색 자켓 입고 이렇게 막 여러 가지 하는 뭐 볼보이도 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하는 사람들, 그분들이 거의 다 이제 보면 일용직들, 뭐 비정규직들, 뭐 다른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그런 이제 시큐리티 전문 업체들한테 하청을 줘서 거기서 받아가지고 거기서 재하청을 줘가지고 이렇게 temporary하게 어, 일시적으로 고용을 해서 하시는 분들인데 어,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경기가 없으면 바로 벌이가 없는 그런 분들이시거든요. 근데 맨시티는 뭐 맨시티가 돈 많잖아요. 사실 이티하드, 네, 그 만수르인데 돈 많은데 뭐 그 정도야 뭐. 네, 어쨌든 남은 일곱 차례 홈경기 다 보수 지급하겠다. 걱정하지 마라. 우리는 그 직원들의 어, 비정규직이라도 직원들의 복지가 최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들한테 급여 지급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뭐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맨시티 City of 그 시, 저기 City of Manchester Stadium, 이제 이티하드 스타디움 딱 만들고 난 다음에 또 거기 앞에 바로 자기네들 돈 들여가지고 트램 선로 깐 뭐 그 정도 급인데 뭐 이 정도야 뭐 큰 무리는 아니겠죠. 어쨌든 맨시티는 그렇게 하고, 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남은 일정이 다 취소되더라도 비정규직 직원들한테는 임금 지불하겠다. 뭐 걱정하지 마라. 비정규직 직원들한테 삼천 명 정도 있는데 여기 뭐 우리가 한 백만 파운드 정도, 한 십오억 원 정도, 십오억, 지금 환율로는 십오억 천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천오백십 원 정도 되니까 이거 뭐 충분히 우리가 지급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네, 어, 그렇게 안정을 이제 안정을 시켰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인데 어, 이런 뭐 그런 상황에서 역시 이 토트넘은 바로 이십 퍼센트 삭감, 그러면서 이거를 정부의 룰로 어떻게 보전을 받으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아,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응? 뭐 선수들한테도 지금 뭐 이렇게 계속 하고 있는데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 라는 식으로 지금 비판적인 기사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어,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가 계속 되고 있고요. 어, 특히나 영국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확실히 이 다니엘 레비 회장도 그렇고, 사실 다니엘 레비 회장은 팀의 구단주는 아니거든요. 이제, 이제 팀의 구단주는 조 루이스라고 되게 돈 많은 사람인데, 이 사람도 돈 안 쓰기로 좀 유명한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이 사람이 고용해가지고 최대한의 이 그 어떻게 보면 그 다니엘 레비 회장 같은 경우에는 정말 축구 경영에 있어서는 정말 마진도 정말 이득을 잘 남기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긴 하죠. 다만 이제 팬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말 좀 그렇고요. 네, 아무래도 팬들은 또 이렇게 투자를 많이 원하고 그러는데, 지금 뭐 선수도 못 사오는 이유가 구단 하나 크게 멋지게 지었잖아요. 뭐 일조 원 넘게 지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얘기를 하겠지만, 이 일조 원을 지으면서 지금 한 일 년에 한 달에 하루에 나가는 그 이자만 해도, 건설 비용에 대한 이자만 해도 대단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그런 상황에서 팀을 이끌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좀 돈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그런 것도 있어요. 그 선수들에게 압박을 하기 위해서 이 기본적으로 그 직원들, 일반 직원들의 그 포션을 빼먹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선수들, 야, 니네가 이렇게 페이 컷을 하지 않는다면, 돈을 깎지 않는다면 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러면 일반 직원들 월급 깎을 수밖에 없어. 그렇게 되면 니네 좀 저렇게 하지 않느냐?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을 놓고 많은 얘기들이 오가고 있고요. 어쨌든 레비 회장이 또 하나를 쏘아 올렸기 때문에 요 화두가 또 여러 가지가 또 뭉쳐지면서 분명히 또 선수들에 대한 압박으로도 어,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간밤 현지 일면 사월 일일 네. 오늘의 소식은 다니엘 레비 회장이 쏘아 올린 하나의 공이 과연 어떤 식으로 갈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러면 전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